법우님들, 안녕하십니까? 밤마다 잠들기 전 마음 한구석에 품고 있는 간절한 소원이 있지 않으십니까? 아픈 가족의 회복을 바라는 마음, 자녀들의 안정과 행복을 기원하는 부모의 마음, 혹은 경제적 어려움에서 벗어나고 싶은 절실한 바람 말입니다. 이런 간절한 마음을 품고 있으면서도 정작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어떤 방법으로 부처님께 마음을 전해야 할지 막막하셨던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특히 요즘 같은 세상에는 하루하루가 전쟁 같고 마음 편히 기도할 시간조차 찾기 어려우니 말입니다. 그런데 부처님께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우리의 이런 상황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특별한 방법을 허락해 주셨는데 바로 관세음보살님의 발원문을 통한 기도입니다. 관세음보살님은 중생의 고통소리를 듣고 즉시 응답하시는 자비의 화신이십니다. 그분의 서원은 우리가 잠들어 있는 동안에도 계속해서 작동하며 우리의 무의식 깊은 곳까지 스며들어 변화를 일으킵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릴 내용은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실제로 수많은 불자님들이 경험하신 기적 같은 일들, 그리고 그 뒤에 숨어있는 불법의 깊은 원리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잠들기 전 단 10분만 투자하셔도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변화가 시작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네 가지 핵심 원리를 통해 관세음보살 발원문이 어떻게 우리의 소원을 성취시켜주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무의식과 의식의 경계에서 일어나는 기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잠들어가는 그 순간 의식은 점점 희미해지지만 무의식은 더욱 활발해집니다. 이때가 바로 부처님의 가르침이 우리 마음 깊숙한 곳까지 스며들 수 있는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법화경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부르면 즉시 그 음성을 들으시고 모두 해탈을 얻게 하신다. 이 구절이 의미하는 바는 매우 깊습니다. 관세음보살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특히 우리가 의식적인 통제를 내려놓는 순간에 더욱 강력하게 작용하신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한 60대 여성 불자님의 경험담을 들어보겠습니다. 이분은 당뇨로 오랫동안 고생하시면서 혈당 수치가 좀처럼 정상화되지 않아 걱정이 많으셨습니다.
병원 치료와 함께 매일 밤 관세음보살 발원문을 들으며 잠자리에 드셨는데 놀랍게도 3개월 후 혈당 수치가 현저히 개선되었다고 하십니다. 의사도 놀랄 정도의 변화였다고 합니다. 이것이 단순한 우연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잠들기 전의 상태는 뇌과학적으로도 매우 특별한 시간입니다. 이때를 전문 용어로 최면적 상태라고 하는데 우리의 뇌파가 알파파에서 세타파로 변화하면서 무의식이 의식보다 더 활발해집니다. 이 상태에서 들리는 소리나 받아들이는 정보는 평소보다 훨씬 깊숙이 저장되고 더 강력한 영향을 미칩니다. 관세음보살 발원문을 이 시간에 듣는다는 것은 바로 이런 과학적 원리와 불법의 신비로운 힘이 만나는 순간입니다. 발원문의 내용이 우리의 무의식 깊숙이 스며들면서 잠자는 동안에도 계속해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단순히 소리를 듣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믿음과 간절함이 함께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원효대사의 말씀처럼 일심이면 만법이 통한다고 하셨습니다. 마음을 하나로 모아 관세음보살님을 부르는 그 순간 시공간을 초월한 연결이 이루어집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해야 할까요? 먼저 잠자리에 들기 30분 전부터는 스마트폰이나 텔레비전을 끄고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혀야 합니다. 그 다음 편안한 자세로 누워서 관세음보살 발원문을 틀어놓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억지로 집중하려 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소리가 귀에 들어오도록 내버려 두는 것입니다. 마치 어머니의 자장가를 듣듯이 편안한 마음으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그러면서 마음속으로 관세음보살님, 제 간절한 소원을 들어주십시오라고 조용히 염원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루하루 계속하다 보면 어느 순간 신기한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꿈에서 관세음보살님을 뵙게 되거나 갑자기 마음이 평안해지거나 예상치 못한 좋은 일들이 연달아 일어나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두 번째로 자비의 진동이 만들어내는 치유의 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소리에는 진동이 있고 진동에는 에너지가 있습니다. 특히 관세음보살 발원문은 수천 년 동안 수많은 수행자들이 염송해온 성스러운 진언들로 구성되어 있어 그 자체로 강력한 치유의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화엄경에서는 이렇게 설하고 있습니다. 일체 중생의 고통을 듣고 즉시 구제하여 무량한 자비로서 모든 일을 이롭게 하신다. 관세음보살님의 자비는 단순한 동정심이 아닙니다. 모든 존재의 고통을 자신의 고통으로 여기며 그 고통을 없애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시는 적극적인 사랑입니다. 이런 자비의 에너지가 발원문을 통해 우리에게 전해지면 우리 몸과 마음에 막힌 부분들이 서서히 뚫리기 시작합니다. 한의학에서는 질병의 원인을 기의 순환 장애로 봅니다. 스트레스나 걱정, 원한 등의 부정적인 감정들이 오래 쌓이면 기의 흐름이 막히고 이것이 결국 몸의 질병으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런데 관세음보살 발원문의 자비로운 진동이 우리 몸 전체를 감쌀 때 이런 막힌 부분들이 자연스럽게 해소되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한 50대 남성 불자님은 오랜 기간 불면증으로 고생하셨는데 관세음보살 발원문을 듣기 시작한 지 일주일 만에 깊은 잠을 잘 수 있게 되었다고 하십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하며 시작했는데 점점 마음이 평안해지면서 자연스럽게 잠이 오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다른 40대 여성분은 갱년기 증상으로 심한 우울감과 불안감에 시달리셨는데 매일 밤 발원문을 들으면서 점차 마음의 안정을 되찾으셨다고 합니다. 특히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막히는 증상이 현저히 줄어들었다고 하십니다. 이런 변화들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관세음보살 발원문에는 옴마니반메훔과 같은 강력한 진언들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런 진언들은 각각 특별한 진동 주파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대 과학에서도 특정 주파수의 소리가 인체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에 대해 많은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528Hz는 DNA 복구 주파수로 알려져 있고 396Hz는 트라우마 치유 주파수로 불립니다. 관세음보살 발원문을 제대로 염송할 때 나오는 진동들도 이와 비슷한 치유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잠들기 전에 이런 진동을 받으면 우리 몸의 자연 치유력이 극대화됩니다. 잠자는 동안 우리 몸은 스스로를 회복하고 재생하는 시간을 가지는데 이때 자비로운 진동이 함께한다면 그 효과가 배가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이런 치유의 진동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을까요? 먼저 발원문을 들을 때는 가능한 한 조용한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외부의 소음이 자비의 진동을 방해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몸의 긴장을 완전히 풀고 마음도 비워야 합니다. 특히 하루 종일 쌓인 스트레스나 걱정들을 모두 관세음보살님께 맡긴다는 마음으로 내려놓아야 합니다. 이때 나무 관세음보살을 마음속으로 반복해서 염송하면 더욱 좋습니다. 입으로 소리내어 말할 필요는 없고 마음속으로만 조용히 불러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것은 진정성입니다. 형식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관세음보살님의 자비를 믿고 의지하는 마음으로 해야 합니다. 그러면 보살님의 자비로운 에너지가 우리 몸과 마음 구석구석까지 스며들어 상상하지 못했던 치유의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꿈과 현실을 이어주는 영적 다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들어 있는 동안 우리가 꾸는 꿈은 단순한 뇌의 활동이 아닙니다. 불교에서는 꿈을 또 다른 차원의 현실로 여기며 특히 수행자들에게는 중요한 가르침의 통로가 됩니다. 지장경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꿈속에서 보살을 만나 법문을 듣는 자는 현실에서도 큰 이익을 얻는다. 관세음보살 발원문을 들으며 잠들면 꿈속에서 보살님을 직접 뵙거나 중요한 계시를 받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상상이나 착각이 아니라 실제로 일어나는 영적 현상입니다. 한 70대 할머니 불자님의 경험을 들어보겠습니다. 이분은 손자의 대학 입시를 두고 매일 걱정이 태산 같으셨는데 관세음보살 발원문을 들으며 기도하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꿈에서 관세음보살님이 나타나 흰 연꽃 한 송이를 건네주시면서 걱정하지 말라, 모든 것이 잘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그 꿈을 꾼 후부터 마음이 한결 편해지셨고 결국 손자가 원하는 대학에 합격했다고 하십니다. 또 다른 분은 사업이 어려워 파산 위기에 몰렸을 때 꿈에서 관세음보살님이 동쪽을 가리키며 그곳에 해답이 있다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깨어나서 그 꿈의 의미를 곰곰 생각해 보니 예전에 알던 동업자가 생각나서 연락을 해보았는데 그분이 새로운 사업 기회를 제안해 주어서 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런 일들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불교에서는 우리의 의식을 여러 층으로 나누어 설명합니다. 표면의식, 깊은 의식, 그리고 그 너머의 불성까지 말입니다. 평상시에는 표면의식만 활동하지만 잠들어 있을 때는 깊은 의식이 활성화됩니다. 이 깊은 의식은 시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으며 과거와 미래, 그리고 멀리 떨어진 곳의 정보까지도 접근할 수 있습니다. 관세음보살 발원문을 들으며 잠들면 이 깊은 의식이 보살님의 자비 에너지와 연결되어 평상시에는 얻을 수 없는 지혜와 직관을 받게 됩니다. 특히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에 대한 해답이나 방향을 꿈을 통해 알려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꿈의 메시지는 항상 상징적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직접적으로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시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상징이나 은유를 통해 전달됩니다. 예를 들어 물이 나오는 꿈은 정화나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고 높은 산을 오르는 꿈은 목표 달성을 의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연꽃이 피는 꿈은 깨달음이나 영적 성장을, 황금빛이 비치는 꿈은 재운이나 성공을 암시합니다. 이런 꿈의 언어를 이해하려면 평상시에도 꿈 일기를 써두는 것이 좋습니다. 관세음보살 발원문을 들으며 잠든 후 특별한 꿈을 꾸면 깨어나자마자 그 내용을 기록해 두십시오. 시간이 지나면서 그 의미가 점점 명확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꿈에서 받은 메시지를 현실에 적용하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보살님이 꿈에서 주신 지혜를 실천할 때 비로소 그 꿈이 현실의 기적으로 이어집니다. 예를 들어 꿈에서 인내하라는 메시지를 받았다면 현재의 어려운 상황을 조급해하지 말고 묵묵히 기다리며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도움을 요청하라는 꿈을 꾸었다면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려 하지 말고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꿈과 현실이 하나로 연결될 때 우리 삶에 진정한 변화가 시작됩니다. 관세음보살님의 자비가 꿈이라는 통로를 통해 우리의 일상으로 흘러들어와 불가능해 보였던 일들이 하나둘씩 이루어지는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로 발원의 힘이 현실을 바꾸는 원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발원이란 단순한 소원과는 다릅니다. 소원은 자신의 욕심에서 나오는 것이지만 발원은 자신과 모든 중생의 행복을 위한 서원입니다.
관세음보살님도 처음에는 우리와 같은 수행자셨는데 모든 중생을 구제하겠다는 위대한 발원을 세우시고 끝없는 수행을 통해 보살이 되신 것입니다. 무량수경에서는 이렇게 설하고 있습니다. 중생이 고통받는 한 자신은 성불하지 않겠다고 서원하신 보살들이 있으니 그들의 자비로 모든 중생이 구제받는다. 관세음보살님의 근본 서원이 바로 이것입니다. 모든 중생의 고통소리를 들으시고 즉시 구제해 주시겠다는 서원 말입니다. 우리가 관세음보살 발원문을 염송하는 것은 바로 이런 보살님의 서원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 자신만의 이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존재의 행복을 함께 발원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자신의 병 치유를 발원할 때도 나만 건강해지게 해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같은 병으로 고생하는 모든 이들이 건강해지게 해달라고 발원하는 것입니다. 자녀의 성공을 발원할 때도 내 아이만 잘 되게 해달라가 아니라 모든 아이들이 올바르게 성장하여 세상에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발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타적인 발원을 할 때 그 발원의 힘은 배가 됩니다. 왜냐하면 우주의 근본 원리가 바로 상호 연결성과 자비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존재는 서로 연결되어 있어서 한 존재의 행복은 다른 모든 존재의 행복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타적인 발원은 우주의 근본 원리와 일치함으로 더 큰 힘을 발휘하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한 중년 남성 불자님의 경험을 들어보겠습니다. 이분은 사업이 어려워져 직원들 월급도 제대로 주지 못하는 상황이었는데 처음에는 제 사업이 잘 되게 해달라고만 기도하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몇 달이 지나도 상황이 나아지지 않자 발언 내용을 바꾸셨습니다. 제가 어려운 것은 괜찮으니 저희 직원들과 그 가족들이 굶주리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저와 같은 어려움을 겪는 모든 사업자들에게 희망을 주십시오라고 발언하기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놀랍게도 이런 이타적 발언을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새로운 사업 기회가 찾아왔고 지금은 예전보다 더 큰 사업을 운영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또 다른 50대 여성분은 갱년기 우울증으로 고생하시면서 처음에는 제가 행복해지게 해달라고만 기도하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 나와 같은 고통을 겪는 모든 여성들이 마음의 평안을 찾게 해달라고 발언을 바꾸시고 실제로 우울증으로 고생하는 지인들을 돕는 봉사활동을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그러자 자신의 우울증도 자연스럽게 나아졌을 뿐만 아니라 삶의 의미와 보람도 찾으셨다고 합니다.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불교에서 말하는 인과응보의 법칙 때문입니다. 이타적인 마음으로 다른 이들의 행복을 발원하면 그 선한 업력이 결국 자신에게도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계산적으로 해서는 안 됩니다. 진정으로 다른 이들의 행복을 바라는 순수한 마음에서 나와야 합니다. 그런 순수한 자비심이 우주의 근본 에너지와 공명하여 기적 같은 일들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관세음보살 발원문을 들으며 잠들 때도 이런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내 소원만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나와 모든 중생이 함께 행복해지기를 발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관세음보살님의 무한한 자비와 연결되어 상상하지 못했던 큰 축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관세음보살 발원문을 틀어놓고 마음속으로 이렇게 발원해 보십시오. 관세음보살님, 저의 간절한 소원을 들어주십시오. 하지만 제가 받을 축복을 저와 같은 어려움을 겪는 모든 이들과 함께 나누게 해주십시오. 제 행복이 다른 이들의 행복에도 보탬이 되게 해주십시오. 이런 마음으로 발원할 때 여러분은 관세음보살님의 제자가 되는 것이고 보살님의 무량한 자비가 여러분을 통해 세상으로 흘러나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비의 강물이 다시 여러분에게 돌아와 더 큰 축복으로 여러분의 삶을 가득 채울 것입니다. 법우님들, 지금까지 관세음보살 발원문을 들으며 잠들 때 일어나는 네 가지 기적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첫째, 무의식과 의식의 경계에서 일어나는 기적을 통해 우리의 깊은 마음까지 부처님의 가르침이 스며든다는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둘째, 자비의 진동이 만들어내는 치유의 력으로 우리 몸과 마음의 병이 낫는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셋째, 꿈과 현실을 이어주는 영적 다리를 통해 관세음보살님의 지혜로운 가르침을 받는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넷째, 이타적인 발원의 힘이 현실을 바꾸어 우리와 모든 중생이 함께 행복해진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 네 가지 원리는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실제로 수많은 불자님들이 경험하고 계신 살아있는 진리입니다. 오늘 밤부터라도 관세음보살 발원문을 들으며 잠자리에 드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하며 시작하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정성을 다해 계속하시면 분명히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간절한 소원이 하나씩 이루어지는 기적을 직접 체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주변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께도 널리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담도 나누어 주세요. 서로의 체험을 통해 더 큰 법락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모든 중생이 관세음보살님의 자비 속에서 평안하고 행복하시기를 발원합니다. 오늘도 부처님의 자비광명이 법우님들과 가족들을 두루 비추시어 모든 소원이 성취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나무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